유튜브なんだから、ユーチューブ としてちょっと記録に残したいという、私のテレビ皆様のと言われ参加することになりました。
またお願いし
한국의 어떤 우호와 어, 좀 그런 분위기가 잘 조성이 됐습니다. 중국에서 창, 창건한 그 적산법화원에 엔닌 스님이 이제 방문을 해서 거기서 꽤 오랫동안 머무르면서 중국의 불, 불교 유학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귀국을 해서 천태종의 최고 수좌가 되셨잖아요.
うん。まあ、円仁の方はあのこう中国にあの渡った時にあの장보고さんがちょっと정치가이기 때문에 그런 힘이 있고 이제 저희는 이제 민간에서 그 서포트를 해줄 수 있고 그러니까 이게 서로가 잘 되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항상 그 완도라는 곳이 보면은 그 이야기하기를 웃는다, 좋은 모습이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부터는 이제 좋은 일들만 있어서 항상 웃는 모습이 되면 좋지 않겠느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름답고 보기 좋습니다. 역시 과거에 있었지만 과거가 현재를 살릴 수 있는 그런 기회 아닌가 싶습니다. 천이백 년 전에 장보고 대사가 또 엔닌 스님과 연결돼가지고 현재 와서 다시 일본과 우리나라가 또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님이 그 엔닌이 쓴 일기를 보고 나서 장보고 대사님에 대한 내용을 자세히 알게 돼서 이게 한중일 그 관련 한국과 중국과 일본에 관련되는 것을 그 뭔가 평화로 연결시키기 위한 그 활동을 하게 됐고, 그래서 그 세계 나라를 다니면서, 다니면서 그, 그 엔닌이 돌아가신 사월 십사일을 평화의 종을 울리는 그 해를 결성을 하게 됐고, 그래서 엔닌이 돌아가신 사월 십사일을 기준으로 해서 매년 그 평화의 종을 울리는 행사를 하게 됐습니다. 그 이후에 그 십 년 활동을 하시고 나서 아버님이 돌아가시기 직전에 저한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완도에 가보라, 완도에 가보라, 이런 것을 유언같이 남겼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바쁜 과정에서도 그런 이제 의원 활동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별로 관심을 안 가졌다가 아버님이 돌아가신 그 돌아가시고 나서 일 년 후에 그 일 년 좀 넘은 후에 그 완도를 처음으로 방문하게 된 계기고, 그래서 이렇게 방문함을 통해서 아버님이 걸어왔던 이 발자취를 다시 돌아보면서 또 새롭게 뭔가를 확립해야 되겠다는 그런 목적을 갖고 오게 된 것.
오늘 그 목포에 들려서 김대중 그 저 기념관을 들렸는데 상당히 느낌이 있었다면서요?
今日
엔닌 장보고 또 김대중 아버님 그런 어떤 그 느낌을 일단 한 소감을 간단히 그 느낀 소감을 말씀해 주십시오.
今日목포を初めてお尋ねしましたけど、その今日、今日あの金大中あの記念館を訪ねて、まあ、いろいろこう感じたことがあったと思いますので、それに関してちょっと感想をお話してくださればありがたいです。
はい、えー、モッポは初めて訪ねた年ですが、やはりあのこれからは、まあ、地方と地方が交流する時代だと思っているので、こういう地方の都市を訪れて、その土地の歴史や文化を知ることはとても意義のあることだなと、そしてモッポはとても素敵なところだなというふうに感じました。そしてそのキム・デジュン記念館があるということも知りまして、今日は楽しみに参りました。えー、なぜかと言いますと、まあ、うちの父の顔がですね、キム・デジュン大統領と似てると若い頃言われていて、えー、山形のキム・デジュンとかって言われていた一時期あったもんですから、えー、とても、えー、キム・デジュン大統領のことをなんだかとても親しく感じていたものですから、今日伺って、まあ、その、えー、功績の大きさ、えー、信念の強さ、生き方ということを本当に目の当たりにして、とても感慨深いものがあるなと思いました。そして一つ、うちの父は円仁とチャンボコの関係を世に知らせる目的として、その功績を広めるだけでなくて、日本と中国と韓国と東アジアの友好が世界の平和につながるんだという強い信念を持っていたので、そのあたりが少し大統領と足元にも及びませんが、ちょっと似てるなというふうに感じてまいりました。
고맙습니다.
또 여기 목포를 방문하게 되었고 그 지방자치체 간의 앞으로의 교류를 통해 가지고 그 방문을 통해서 역사와 문화와 그 지역의 깊은 맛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지 않았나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특히 오늘 김대중 기념관을 방문하게 되었고 그 김대중 대통령의 모습 속에서 아버지의 어린 모습을 어린 모습이 너무 닮았다는 걸 많이 느꼈고,
아까 관계, 뭐 한중일 그런 관계에 대해서.
예, 그래서 그, 그 김대중 대통령의 정신이 있는데 세 가지 정신 중에 있지만은 서로가 이렇게 한중일 관계에서의 평화를 위한 그런 활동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그 되게 감명을 깊게 받았습니다. 저희가 지금 완도하고 그 엔닌의 그런 관계를 통해서 이런 관계를 더욱더 확실하게 다지는 계기가 됐으면 더 좋겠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또 그 김대중 대통령의 모습 속에서 그 아버지의 모습과 그분의 걸어왔던 길들이라든가 이런 거를 다시 한번 이렇게 감명 깊게 느꼈던 그런 계기가 됩니다. 일본의 정치적인 문제가 있을 때는 너무나 힘든, 동포들이 너무나 힘들게 생활을 하게 됩니다. 이제 그런 과정 속에서 어떻게 하면 한국과 일본이 사이가 좋게 될까 하는 그런 걸 영- 많이 생각하고 있었던 중에 장보고 엔닌에 관련되는 이야기를 듣고 나서 아, 천이백 년 전에 이렇게 서로 얼굴도 모르고 이런 교류도 없던 사람들에게 이런 은혜를 베풀어서 참 이렇게 인간적인 여러 가지 그 교류가 될 수 있었던 게 너무나 감명을 받아서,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역할이 뭐겠느냐, 그러면 한국하고 일본의 그 역할을 조금이라도 한번 선두에 서서 해보자는 입장에서 그때부터 시작해서 그 일본에 있는 주변 분들에게 장보고와 엔닌의 이야기를 하면서 완도를 방문하자 해서 오늘 요번에 방문이 총 일곱 번째 방문이 되게 되었습니다.
왔을 때 어, 그때는 이제 일반적인 복자들을 가지고
그래서 지금까지 매년 매년 방문을 했는데 그 이제 많은 분들이 그 내용을 알게 됐고 또 완도를 방문하고자 하는 이, 그 분들이 자꾸 늘어나서 그 중간에 그런 그 행사들이 끝이지 않고 지금 많이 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더 저 지방 간의 그 국제 교류, 그러니까 지방자치제 교류, 정치적인 교류, 그리고 그 상공적인 교류를 좀 확대해 나가야 되겠다는 그런 의미에서 좀 더 활발하게 지금 활동을 하고 있고요.
비교하고 연결이 돼가지고 완도 방문했다가 이제 그때도
그리고 그런 역할을 그 매개체로서 하고자 이번에 와서 이런 여러 관계기관에 있는 분들에게 많이, 많이 만나서 그런 취지를 말씀을 드리고 또 그분들에게도 협력을 요청해서 이제 그게 조금씩 조금씩 열매를 맺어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예, 그래서
그 어떻게 보면은 이런 기회를 통해서 뭐 우리가 이제 이쪽 서남권의 관계 인구라든지 좀 넣어서는 전남, 대한민국과 관계인데 그 앞으로 어떤 것을 추진하고 싶고 무엇이, 무엇을 좀 도와, 도와, 도와줬으면 한국에서.
아, 저는 먼저 이, 이번 일을, 이런 일을 행사하게 된 이제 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음, 처음에는 이제 그 새로운 이제 국교 정상화 육십 주년이 됐으니까 새로운 육십 주년을 새롭게 우리 손으로 만들어 나가자. 그러기 위해서는 뭔가 획기적인 게 기회가 있지 않아야 되겠느냐 하는 생각에서 그 이제 그 연결고리로서 그 엔닌의 그 일기 속에서 보면은 우리 장보고 대사님한테 이렇게 은혜는 많이 받았는데 그게 대한 그 은혜의 편지를 보낸 걸 아직 못 받았다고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 첫 목표는 그 편지를 우리 일본에 있는 그 이십일 세기에 사는 우리들이 그 편지를 전하는 역할을 하나 처음으로 하고, 그리고 그 엔닌 스님하고 우정을 기리는 그 평화의 탑을 일본 야마가타의 그 평화의 탑을 만들어서 한일 간의 교류의 상징으로 만들고 싶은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이의 장보고 시대 동아시아 포럼을 제안한 목포대학교 사학과 교수 강봉용 교수를 만나봤습니다. 일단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강 교수님, 저 동아시아 포럼을 제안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 지난 날 완도에서 장보고 국제학술회의가 있었는데 거기에서 중국의 어, 적산법화원의 주지스님이랑 그 다음에 일본의 이시아쿠지의 주지스님, 그 다음에 그 제주도의 어, 법화원, 법화사의 주지스님이 이제 참석을 했는데 전부 다 다 장보고 대사와 관련이 된 그런 사찰이에요. 그래서 장보고 대사는 이제 구 세기에 어, 동아시아 해상무역을 이제 주름 잡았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동아시아 어떤 문화 교류, 평화 증진 뭐 이런 데에서도 상당히 어, 그 좋은 성과를 냈던 그런 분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십일 세기에 한중일 관계가 상당히 미묘하죠. 이제 미묘한 한중일 관계를 어, 다시 상생의 관계로 에, 어, 그 복원하는 어떤 그런 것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고, 거기에 이제 장보고 대사의 어떤 그런 역할이, 역사적 역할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동아시아 장보고 포럼을 그 국제학술회의에 제안을 했는데, 거기에 참석한 한중일의 모든 사람들이 다, 어, 그 기꺼이 아주 적극적으로 찬동을 했고, 그래서 동아시아 장보고 포럼을 결성하기로 그렇게 결정이 됐습니다.
네. 이천이십팔 년도면은 우리 장보고 대사 탄생 천이백 주년이죠.
예.
앞으로 어, 제이의 장보고 시대, 제이의 장보고 시대는 어떤 교수님의 그 비전 구상은 어떤 것입니까?
음. 그러니까 천년이라든가 천백 년, 천이백 년은 쉽게 오는 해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천이십팔 년이 어, 장보고가 청해진을 건설한 천이백 주년이기도 하고, 그래서 장보고가 그 성공적으로 성취한 청해진 모델을 어, 그 다시 한번 불러일으키는, 서남권에서 불러일으키는, 그, 그리고 그것을 동아시아로 확산시켜 나가는 글로컬 성공 모델, 어, 글로컬 해양 성공 모델을 다시 재현해 봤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이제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어, 그것을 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제 일본과 중국이 또 상생, 번영할, 추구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나갔으면 좋겠다. 어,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그 때마침 이번에 그 이재명 대통령께서 국회 시정연설에서 그 박정희 대통령의 산업화 고속도로, 또 김대중 대통령의 정보화 고속도로, 그리고 지금 이 시기는 에이아이 인공지능 고속도로가 이제 필요하다고 했거든요.
음.
때마침 해남 뭐 산이 솔라시도의 그 아리백 또 뭐 컴퓨터 데이팅 센터 이런 부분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하고 어떻게 보면은 딱 매칭이 되는 어떤 부분도 드는데.
그렇죠. 그게 이십일 세기 하나의 청해진, 새로운 청해진 모델을 재건하는 굉장히 그 중요한 어, 계기, 예, 전기를 맞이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런 면에서도 어, 장보고 대사의 어떤 역사적 위상과 선양 사업 이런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